방석. 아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니야, 이건 지금 언니가 먹고 있잖아. 토리야, 토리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. 같이 먹는 거야. 알겠어요? 토리도 먹고 싶지? <laughs> 토리 새로운 거 하자 이제. 방석! 아니, 방석이 있는 게 아니고 방석! 어이, 잘하네. 토리야, 두 발 말고 네 발. 네 발 다 올라가야 언니 줄 건데. 기다려. 방석. 성공할까? 아니. <laughs> 두 발 말고 네 발. 네 발. 방석. 옳지. 뭐야? 토리 천재야? 방석. 아니야, 그거 말고 언니 그거 원하는 거 아니고 방석. <gasps> 토리가 먹고 싶어요? 방석. 토리 먹고 싶잖아. 방석. 아우고 잘했어. 하나 다 주는 좀 에반데. 잘했어요. 먹어요. 어머, 가버리네. 이리 와, 토리. 왔어요. 방석. 대박. 대박.
Hickory dickory dock, the mouse ran up the clock. The clock struck one, the mouse ran down. Hickory dickory dock, tick tock, tick tock.